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테슬라 배터리데이, 그리고 2021년 3월 폭스바겐 파워데이, 울고 싶은데 뺨 때렸나, 무엇이 중요한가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 15일 폭스바겐이 파워데이를 연 이후에 우리나라 전기차, 특히 배터리 업계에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많은 증권사들의 리포트를 쏟아냈는데요. 자, 그만큼 이번 사안이 우리나라 배터리 업계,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것들을 반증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도 관심 있게 이번 일을 살펴봐야 될 텐데, 저 또한 이번 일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저의 생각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폭스바겐 파워데이의 가장 큰 이슈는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폭스바겐 파워데이 이후에 우리나라 배터리 3대장의 주가 일시적인 충격을 받았는데요. 자, LG화학 같은 경우 마이너스 7% 그리고 마이너스 3% 이틀 동안 10% 이상 빠졌고요. 자, 마찬가지로 SK이노베이션도 이틀 동안 10%가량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삼성 SDI는 충격이 덜할 것이다. 각형 배터리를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첫날은 잘 버텼지만 둘째 날 마이너스 6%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충격을 피해갈 수 없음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 2020년 9월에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있었는데요. 자, 이 테슬라 배터리 데이를 전후해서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들 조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장비주들이 배터리 데이 이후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주기도 했는데, 자, 그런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그때 당시 2020년 9월 배터리 데이 이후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2020년 9월 테슬라 배터리 데이와 2021년 3월 폭스바겐 파워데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LG화학 같은 경우는 이미 8월 중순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배터리데이 이전에 LG에너지솔루션 분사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 차례 급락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다가 급락하는 도중에 배터리데이 때 좀 더 빠졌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곧이어서 바닥을 찍었고 반등과 하락 조정을 두 차례 거치고 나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했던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지금 1월 중순 이후로 LG화학 조정을 받고 있는데 반등하나 싶던 찰나에 파워데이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다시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름상으로 봤을 때 이슈가 있기 전부터 하락이 지속되어 왔고 그 이슈가 충격으로 다가왔지만 바닥을 형성하는 트리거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삼성 SDI의 경우에도 8월 중순부터 조정을 받다가 배터리데이 이슈로 마지막으로 한 차례 하락을 하고 바닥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과 하락, 상승을 하면서 계속해서 올라갔고요. 지금도 1월 중순 이후에 하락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8월 중순 이후로 조정을 받았고 배터리데이 때 한 차례 큰 낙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조정을 받다가 11월 초에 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지금도 1월 중순 이후 2월 초까지 상승을 하다가 지금 다시 큰 폭의 하락 조정을 거치고 있고, 지금 이번에 배터리 파워데이 이후에 큰 폭의 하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과 비슷한 패턴으로 간다면 거의 바닥권에 다가왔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주가의 흐름은 시간이 알려주겠죠. 자, 그렇다면 다시 폭스바겐 파워데이 그리고 배터리 내재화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폭스바겐이 배터리 내재화를 선언한 것, 자, 이것이 이제 큰 이슈가 돼가지고 우리나라 증시에 조금 충격을 줬는데요. 자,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것이었다, 이렇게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의 배터리는 매우 중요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기업들 지금 이런 움직임 지극히 상식적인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작년 9월에 테슬라가 이야기했던 거, 그리고 지금 폭스바겐이 자, 그런 식으로 가는 거 아주 상식적인 수준이라는 겁니다. 자동차 기업 입장에서는 저렴하고 품질 좋고 그리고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배터리를 원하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저렴한 배터리 공급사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도 있겠지만 품질을 스스로 관리하고 스스로 배터리 수급이나 배터리 상태, 품질, 호환성 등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동차 기업 입장에서는 배터리 내재화를 진행하는 게 당연한 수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지극히 상식적인 수준이냐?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제가 출간한 책에다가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동차 제조기업들 전기차 배터리 자체 생산해서 탑재할 경우에 비용 절감 효과 누리면서 최적화된 자동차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추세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제가 직접 적어놨고요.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 파이가 커지면서 배터리 수요가 많아지겠지만 자동차 제조사들이 배터리 자체 조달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 자, 이런 점을 우리가 고려해 봤을 때 장기적으로 전문 배터리 생산 기업이 매출이 줄어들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자, 물론 이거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인데 지금 당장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 아니겠지만 자연스러운 수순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문제, 테슬라와 폭스바겐이 어떤 회사일까? 자, 뭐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그렇죠? 유명한 회사들이고 누구나 이들 기업의 차를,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들 기업의 차를 타고 싶어 합니다. 테슬라 그리고 폭스바겐, 전기차 시장에서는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냐? 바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글로벌 전기차 판매 1위 기업이고, 폭스바겐은 현재 2위 기업입니다. 2020년 12월 기준이고요. 자, 그래서 보면은 작년 12월에 테슬라가 91,400대를 팔았고요. 자, 폭스바겐이 9만 대, 11월에는 5만 대, 5만 3천, 10월에는 테슬라보다 폭스바겐이 더 많이 팔았습니다. 9월에 6만 6천, 4만 5천, 자, 8월에 4만 2천, 2만 7천 이렇게 팔았는데, 자, 보면은 다른 top 10 기업들 보면은 GM이나 르노, 그리고 다임러, BMW, BYD, 현대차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자, 이 테슬라와 폭스바겐이 판매하는 판매량의 절반도 못 팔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심지어 12월에는 이 top 5 안에 들지 못하는 기업들은 지금 테슬라와 폭스바겐이 판매하는 차량의 3분의 1 수준도 판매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자, 그만큼 지금 테슬라와 폭스바겐은 현재 전기차 시장에서 상당한 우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좀 더 유심하게 봐야겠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현재 기준으로 글로벌 전기차 2강 기업입니다. 자, 이 2강 기업이 배터리 내재화로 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내재화를 통한 전기차 가격 인하를 시도한다는 데에 중점을 좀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은 지금 현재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를 모두 포함한 자동차 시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지닌 기업입니다. 자, 도요타에 이어서 글로벌 넘버 2 기업입니다. 자, 어쨌거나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폭스바겐이 전기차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배터리 내재화를 선언했다는 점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자동차 기업, 완성차 업체들도 전기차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가면서 내재화를 계속해서 시도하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전기차 배터리 내재화는 테슬라와 폭스바겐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자동차 기업들, 전기차 시장에서 어느 정도 점유율을 높이고 싶어하는 기업들, 글로벌 top 5 이상의 기업들은 물론이고 top 10의 기업들은 내재화 쪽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 기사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LG화학하고 현대차 배터리 합작사 만든다. 자, 배터리 직접 만든다. 테슬라와 BMW 독자 개발 속도를 내고 있다. 자, 도요타, 파나소닉 합작회사, 테슬라, 폭스바겐, GM, 현대차, 도요타 전부 합작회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합작회사를 만들고 난 뒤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내재화, 독자화 시키는 게 자연스러운 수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자동차 기업 자체적으로 모든 수요를 감당할 수는 없겠죠. 자, 그렇지만 자, 이렇게 흘러가는 게 자연스러운 수순이라는 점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뭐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전기차, 배터리 분야 앞으로 큰 먹거리가 될 것이고 투자자에게 있어서도 아직까지 많은 부를 안겨줄 만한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요. 자, 세계 3대 전기차 시장이 바로 미국과 중국 그리고 유럽입니다.
자, 미래 핵심 산업 중 하나가 바로 모빌리티, 전기차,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거 모두가 인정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핵심 부품이 바로 배터리가 되겠는데, 자, 그렇다면은 지금 중국과 미국, 유럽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체크해 보면요. 자, 바이든 반도체 배터리 희토류, 중국의 의존도를 낮춰라. 미래 핵심 산업의 중심 소재, 자, 이런 것들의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 내 보급률을 올려라, 이런 이야기고요. 중국 없던 규제를 만들어서 K배터리 노골적으로 견제한다. 자, 모빌리티 산업 핵심 산업입니다. 그러니까 K배터리를 견제하고 자국 배터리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한국 거기 섞어라. 유럽, 중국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 정부 지원을 등에 업고 맹추격하고 있다. 지금 중국과 유럽 기업들 정부의 대대적인 지원에 힘입어서 배터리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3대 차시장 유럽, 미국, 중국 배터리 패권 쟁탈전에 가속도가 붙었다. 특히 유럽과 미국은 탈아시아, 탈한국을 외치면서 질주하고 있다. 미국은 자국 기업, 유럽은 유럽 기업. 자, 그러면서 그곳에서 지금 자체적으로 해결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미래 파이가 상당히 커질 산업이기 때문이겠죠. 자, 그리고 EU 배터리 사업 육성에 4조를 투입한다. 그러면서 이것은 한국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자, EU 2025년까지 배터리 제조 자급자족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이런 뉴스 기사들을 볼 때 지금 미국과 중국, 유럽은 배터리를 자체 조달하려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한국 배터리 산업 다시 설 자리가 없는 거야? 라고 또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점점 시장은 빠르게 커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한국을 빼면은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완전히 배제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시장이 커지지만 그만큼 경쟁은 더 심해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폭스바겐, BMW 등 유럽 완성차 업체들, 유럽 기업의 배터리 물량을 늘리는 게 바로 팩트라는 겁니다. 즉 유럽 차들은 유럽 배터리, 자, 중국 차들은 중국 배터리, 그리고 미국 차들은 미국 배터리, 한국 차는 한국 배터리 기본으로 깔고 가고, 자, 모자라는 수요는 이제 한국 배터리를 갖다 쓰겠지만 향후에 시장이 커지는 만큼 경쟁도 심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폭스바겐 2030년까지 배터리 공장 6곳을 설립한다고 합니다. 한국산 줄이겠다. 자, 그러면서 스웨덴의 노스볼트가 부상하고 있는데요. 자, 폭스바겐과 손잡고 유럽 시장을 공략한답니다. 자, 그래서 유럽에서 가장 유력한 배터리 업체에 바로 노스볼트가 되겠는데, 이 노스볼트가 핵심축, 중심축으로서 유럽 배터리 시장에서 서서히 영향력을 넓혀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까지는 사실 점유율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렇지만 향후 5년, 10년 뒤에는 또 지금 전망과는 다르게 아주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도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자, 그런데 앞서 살펴봤을 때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의 주가는 파워데이 이후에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 파워데이 이후에 오르는 배터리 관련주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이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폭스바겐이 EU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노스볼트와 협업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죠. 노스볼트라는 기업을. 그러면서 노스볼트에 많은 관심이 집중됐는데, 노스볼트는 유럽의 배터리 제조사이고 배터리 공장을 계속해서 만들 건데, 자, 공장에 들어가는 설비들은 어디서 가져오냐, 그리고 배터리를 만들 때 쓰는 소재는 또 어디서 가져오냐, 이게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배터리 장비 제조사 스웨덴 진출 러시라고 하면서 이미 작년 여름에 나온 뉴스 기사고요. 그리고 땡땡땡 스웨덴 노스볼트향 2차전지 검사 장비 수주했다, 뭐 이런 뉴스 기사도 있고요. 자, 그리고 141억 규모 2차전지 장비 공급 계약이라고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스볼트와 141억 원 규모의 장비 계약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 나와 있는데, 자, 이건 추천 종목으로 비춰질까봐 제가 기업명은 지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집에서 커피를 내려 먹는데 원두도 필요하고 커피 머신도 필요한 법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상황이 어떻게 되든 간에 자, 투자할 만한 곳은 있다. 기회는 어디에든 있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시장에 접근해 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울까 말까 울까 말까 울먹이고 있는데 뺨 한 대 세게 맞은 격입니다. 자, 1월부터 슬금슬금 내리면서 오를까 말까 오를까 말까 하던 차에 뺨 한 대 맞고 시원하게 울었습니다. 자, 울음이 진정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누구나 잘 아는 법입니다. 울음 그치라고 한다고 해서 바로 울음이 그쳐지는 건 아니겠죠. 아직 꽤 많이 남은 미래에 대한 과도한 우려는 할 필요 없어 보입니다. 물론 미래에 대한 과도한 기대, 낙관도 금물이죠. 진짜 잘하는 놈은 어떤 상황이 닥치든지 잘합니다. 승자는 말이 없고 패자는 핑계를 남길 뿐입니다. 자, 홈카페가 인기라고? 그래서 너도 집에서 커피 내려 먹는다고? 커피콩 직접 재배하는 것도 아니고 커피 머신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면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지면 좋을까요? 콩도 재배하고 머신도 만든다고 말한다면, 그렇다면 비료는 머신 만드는데 원자재는 들어가는 법이죠. 어쨌거나 다른 데서 무언가를 조달해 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